자, 현재 촬영 시간은 오후 3시 40분입니다. 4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 시간대입니다. 자, 오늘 만나보시는 농지는 제가 서 있는 이 농지입니다. 운동장처럼 널찍하니 좋습니다. 이 위치가 이 골 마지막입니다. 우리 상단으로 아무런 농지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장님들 앉아 계시는 그 뒤편 저수지가 있습니다. 경북 영양입니다. 석보면 택전리에 찾아왔습니다. 영양 석보면하고 청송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와 가까운 영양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나보시는 이 토지는 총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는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임야로 된 면적은 약 267평, 나머지 제가 서 있는 이 위치는 농지, 지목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787평 해서 두 필지의 총 면적이 1050여 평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가장 큰 단점이 송전탑이 시야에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물론 타격받는 위치는 벗어났습니다만은 외관상 송전탑이 토지에서 보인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 외에는 크게 단점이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지 옆쪽 바로 전신주가 들어와 있고 시멘트길을 계속해서 접하면서 앉아있는 토지입니다. 건축까지도 갈 수 있는 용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드론 영상 보시고 이 위치가 토지 끝 경계입니다. 저쪽 앞쪽 가서 스타트 경계에서부터 쭉 걸어 올라오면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같이 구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출발하겠습니다.
끝쪽 경계입니다. 이 위치에서 아래쪽 토지를 밟으면서 끝까지 내려갔다가 시멘트길 밟고 측면 보면서 영상 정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위 환경부터 보겠습니다. 토지 상단으로 보시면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큰 저수지는 아니고 농어촌공사에서 관리하는 저수지가 있다. 그 점 함께 참고하시고, 이렇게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농지의 농업용수는 마음 놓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그 점 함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론 영상에서 우리가 간략하게 보셨지만 상단으로 앉아있는 예전의 사각 가수원이었습니다. 저 위치는 군유지 임야였습니다. 군유지 임야를 임대받아서 사각 가수원으로 경작하신 듯 보입니다. 현재는 경작하지 않는다. 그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농지 외에는 없었어요. 우리 농지가 끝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수지 뒤편 저 멀리 보시면 송전탑이 보이고 산 뒤편 역시 송전탑이 보입니다. 송전탑으로 인해서 타격받는 거리는 벗어났습니다만은 미관상 보시기에 송전탑이 보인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농지가 마지막 농지입니다. 경운기 머리 하나 갖다 놓으시고 농업용수 활용하신 듯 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신주는 토지 옆쪽 지나고 있습니다. 전기 인입하심에 큰 어려움 없습니다. 핸드폰 잘 터집니다. 이제 살짝 내려가서 저쪽 끝쪽까지 나가면서 구경하겠습니다. 자, 오시는 분들은 끝까지 오셨다가 저처럼 저 위치에 주차하시고 답사 다녀가시면 됩니다.
자, 이 토지가 나름대로 저희들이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골 마지막이고 아무도 올라오지 않는 장점이 있는데, 한 가지 딱 안 좋은 점이 송전탑이 눈앞에 보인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큰 단점은 없습니다. 상단에 앉아있는 저수지에 물량이 차면 넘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해서 입구 쪽이 살짝 좁습니다. 끝쪽이 더 넓다. 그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신주가 서 있는 저 위치가 시멘트 포장길인데 저기 앉아있는 임야는 국유지는 아닙니다. 개인 사유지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운동장 같죠? 자, 그리고 오늘 토지하고 붙어있는 아래쪽 토지 한번 보세요. 파랗게 초록색에 지금 현재 잔디처럼 보이는 이 토지 확인되십니다. 이 토지는 농어촌공사에서 매입을 했어요. 쉽게 말씀드려서 국유지죠. 농어촌공사에서 매입한 국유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유지의 농지 보시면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국유지 관리청에서 깔끔하게 매년 관리를 하고 있다. 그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4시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늘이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4시가 넘어가는 시간대 일조량이 이 정도라면 한여름의 일조량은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 보입니다. 저쪽 위치 건축물이 앉아 있죠. 저 위치에서부터 끝까지입니다. 토지의 총 길이, 그리고 끝쪽이 폭이 조금 더 넓습니다. 끝쪽 폭, 입구 쪽 폭 자막으로 함께 넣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이런 잡풀들은 동네에 트랙터가 있습니다. 물론 비용을 지불하셔야 되겠지만 트랙터만 한번 지나가면 깔끔하게 정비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적하니 좋습니다. 아무도 올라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각 가원으로 경작을 하셨는데, 군유지 임야 임대로 경작하셨는데 이제는 나무 수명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저 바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래쪽 토지 국유지로 들어갔는데 편말이 붙어 있죠. 경작을 하지 마세요, 이런 편말이 붙어 있습니다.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주시니까 아마 풀이 우거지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면적들은 전부 농지입니다. 한 필지의 농지로 이루어져 있고, 작은 임야로 되어 있는 260여 평의 면적은 앞쪽 보시면 건축물 보입니다. 건축물 옆쪽 시멘트길 상단 길쭉하게 이 정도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단의 한 필지 임야, 하단의 농지 대다수의 면적이다. 그래서 두 필지입니다. 제법 기네요. 운동장이다. 공 치시는 분들 농사일 좀 하시다가 저쪽 끝에 서 가지고 이쪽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길이가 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토지의 스타트 경계까지 다 와갑니다. 석보면 같은 경우는 동청송 영양 IC하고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청송 다음으로 영양이 앉아 있는데 첫 번째 면소재지가 석보면입니다. 수비면이 가장 멀죠. 석보면이 IC하고 가장 가까운 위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지의 모양 보시면 이 위치까지 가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토지 보시면 인삼이다, 그죠? 아마 도지로 임대로 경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농지 외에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농지 스타트 경계. 자, 억수로 길죠? 저쪽 상단까지입니다. 이제 올라서서 시멘트길입니다. 올라서면 시멘트길이고 상단에 임야 260여 평이 길쭉하게 시멘트길 상단으로 앉아 있습니다. 한 필지, 두 필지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서면 시멘트 길입니다. 토지 스타트 경계에 보시면 폐건물처럼 보이죠. 현재 사람은 살지 않습니다. 옛날에 사셨던 것 같습니다. 굴뚝도 있고 스카이라이프도 있는 것 보니까 지금은 살지 않는 빈 건물입니다. 이렇게 건축물 옆쪽으로 앉아있는 면적 267평의 지목 임야로 되어 있는 면적입니다. 상단부 임야 하단부 쪽을 통해서 구성되어 있는 토지다 보니 큰 경사는 없습니다. 현재는 자풀이 많아서 많이 어설퍼 보인다, 그죠? 이렇게 놀리기는 아까우니까 자풀 정도 제거하시고 이 위치에 무슨 농작물이라도 경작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놀리기에는 아까운 면적입니다. 자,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살짝 한번 올라서 볼까? 이 개구멍이 있으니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올라오길 잘했다. 큰 경사 없습니다. 갈대가 들어있는 저 위치까지 좁고 길게 건축물 앞쪽까지입니다. 이 면적이 267평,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경작함에 있어 충분합니다. 큰 경사 없습니다. 평퍼짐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내려가서 저수지가 있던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멘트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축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267평 하단부 메인 농지입니다. 이 위치에 이제 가축 사육은 일부 제한으로 나오는데 대규모 시설로 가축 사육은 힘듭니다. 소일거리 삼아서 울타리 조그맣게 치시고 그렇게 사육하시는 것은 큰 문제가 안 됩니다. 예전에도 울타리가 쳐진 걸 보니까 이 위치에 경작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밭으로 경작을 하신 듯 보입니다. 놀리기 아까우니까 뭐라도 심으세요. 나무 정리 싹 해버리고 뭐 이런 잡목 제거 다 하시고 상단 경작하시면 됩니다.
해가 금방 빠진다, 그죠? 제가 출발할 때 절반 정도 그늘이 들어오더니만은 한 30분 사이에, 20, 30분 사이에 벌써 이렇게 그늘이 들어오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은 오후 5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해가 빠질 때도 되긴 됐습니다. 여하튼 지금 시기에는 한 4시, 4시 반까지 해가 계속 들어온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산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산소 시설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뭐 혐오시설, 뭐 축사라든가 개사, 돈사 등등은 안 보입니다. 이 길로 올라가는 모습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솔숲도 좋고 농지, 농지, 농지 이렇게 있는 것보다 임야 옆에 붙어있는 농지의 장점 같습니다. 다 왔어요. 이제 제법 깁니다. 자, 오시는 분들은 상단까지 오시면 차 돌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하시고 답사 다녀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다수의 면적은 확인했습니다. 이 위치에 서서 저 멀리 보니까 차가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 위치가 지방도로입니다. 지방도로에서 휘 감아서 이 위치까지 올라오면 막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면적은 정면에 앉아있는 농지 한 필지, 시멘트길 상단 좁고 긴 면적의 임야 267평, 보셨던 이 농지는 787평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필지의 총 면적 1053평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20% 나옵니다. 확인하셨던 것처럼 전신주 토지 업적 들어와 있고 올라오는 시멘트길도 잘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건축으로 가신다면 건폐율 20% 나옵니다. 올 연말 되면 농지법이 많이 완화돼서 훨씬 더 접근하기가 수월해진다, 그런 말들이 나오는데, 선거철이다 보니 뭐 일시적으로 나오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농막의 개념에서 체류형 쉼터의 공간으로 완화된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 자, 오늘 보신 토지는 경북 영양군 석보면 택전리였습니다. 이 위치에서 석보면 소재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비교적 접근성은 괜찮은 위치다 보시면 됩니다.